안녕하세요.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뭐 핫팩 필요하신 분 또 핫팩도 가져가시고.
플라스틱만 보세요. 네, 방수님은 플라스틱만 보세요.
제오 회 제주 희망 쓰담 벌써 다섯 번째 인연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전국, 부산, 서울, 뭐 제주에서 할 것 없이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오셨어요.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는 해양 쓰레기 줍기, 이천이십오 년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주의 자연 환경을 위해서 노력하는 귓전가족과 희망을 파는 사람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봉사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출발하시죠.
오늘 또, 또 날씨 요정이 또 도와주셔가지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행입니다. 칠 코스 이제 중간 지점부터 칠 코스.
안전이 최고인 것 같아요.
감상하시면서 안전하고 행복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파이팅 합시다, 여러분. 하나, 둘, 셋.
화이팅!
저번에 좀 쓰담 힘들었던 것 같은데 이번엔 좀 준비가 됐습니까?
네.
아.
네, 해변가 쓰담 하셨는데 어떤 마음인가요, 지금?
예.
음, 네. 마음도 깨끗해지고 이 올레길도 깨끗해지고 행복한 하루입니다.
저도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깨끗하게, 얼굴도 깨끗하게, 거리도 깨끗하게 잘 살아가겠습니다.
제주도 쓰담 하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완전 좋수다.
올레 쓰담 걸으면서 하, 하고 있는데 지금 마음이 어떠신가요?
아, 참 좋습니다. 지금 왼쪽을 보면 바다고 오른쪽은 산이고 한라산도 저 산 너머에 있어요. 그리고 흙길도 그 도시에 있으면 진짜 보기 힘든데 이 흙길을 발의 감촉을 느끼면서 하고 이 공기가 상쾌하거든요. <laughs> 코로 들이쉬고 내쉬고 하면서 그러니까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쓰담 오세요. 감사합니다.
휴식 시간입니다. 지금 딱 사, 사 킬로미터 정도 걸었거든요. 이제 우리 잠시 간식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제주 올레길 쓰담은 쓰레기도 줍는다라는 생각도 있지만은 여러분들 이렇게 다양한 인연분들과 함께 자연을 조금 느끼면서 여러분이 조금 쉬셨으면 좋겠어요. 예, 자연 환경도 힐링 치유하고 여러분 마음도 치유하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예, 여유 있게 그럽시다. 예.
네.
좋습니다. 아주 예, 좋은 추억을 하나 더 만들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고 싶은 말 있어요? <laughs> 공변장, 쓰레기 주우니까 어때요?
네? 어, 재밌는데 힘들어요.
힘들어요?
네.
두 번째 오셨는데 힘든데 또 오셨어요?
네. 어, 음, 뿌듯해요.
아, 뿌듯해요?
네.
아하.
어, <laughs> 채환 선생님 감사합니다.
따님과 함께 또 참여해 주셨는데 오늘은 어떤 마음인가요?
지난번에는 처음이어가지고 의미나 이런 거를 잘 못 느꼈는데 오늘은 두 번째라 그런지 마음에 더 여유가 있어서 더 잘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쓰담 오세요. 감사합니다.
부부와 함께 이렇게 올레쓰담을 참여하시는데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함께 참여하고 계시나요?
저희 부부 아니에요. 연애하는 사이예요.
복짓는 마음으로 합니다.
아,
잘해서 결혼까지 해볼게요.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처음 참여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마음인가요 지금?
되게 오고 싶었는데 정말 와보니까 좋아요.
행복합니다.
매달 쓰담을 준비해 주시는데
네.
항상 마음이 어떠신가요?
희망쓰담을 준비하면서 같이 행복도 좀 <laughs> 줍고 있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희망입니다. <laughs>
무겁지 않으신가요?
아, 무거워요. 그래도 오늘은 다른 해안이나 그런 데보다 엄청 깨끗하고 잘 돼 있어가지고 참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즐겁죠. 발걸음도 가볍고 자 거리가 깨끗해지니까 어우 너무 예 기분 좋습니다. 예.
발걸음이 가볍고요. 쓰레기를 주우니까 참 이게 이렇게 막 정화되는 기분이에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런 기회 주셔서.
테이프 뜯어야지 재활용 가능하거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옆에도 하나 있네. 네, 이걸로.
숲속을 걸으면서 힐링한 느낌도 들고요. 어, 힐링과 쓰레기 줍는 게 함께 할 수 있다는 사실. 봉사하면서 님도 보고 뽕도 따고 일석이조의 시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너무 행복합니다. 아무 생각이 없고 이 순간에 몰입하려고 집중을 하고 몰입하고 만끽하고 <laughs> 그러려고 합니다. 지금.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합니다. <laughs>
와, 쓰레기 많이 주웠네요, 우리. 제오 회 제주 해양 쓰레기 줍기 프로젝트 여러분 완료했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제주 희망입니까? 희망입니다. 여러분 혼자 없애. 혼자 없애.
이, 요번에는 진짜 날씨가 일주일 전부터 강풍이 일주일 내내 불었습니다. 비가 오고 강풍이 불어서 사실은 걱정을 좀 했는데 역시나 너무 좋은 날씨에 너무 행복한 시간을 잘 보냈습니다. 네, 희망입니다.
희망입니다. 제주 올레길 해양 쓰레기 프로젝트를 마무리했습니다. 해양 프로젝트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네 가지 정도가 참 의미 있는 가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주도가 태평양까지 연결되어 있어요. 지금 주우면서도 페트병이나 플라스틱이 제일 많았는데 그런 플라스틱이 이제 바다에 흘러가면 생물들 그리고 고기들이 또 먹게 되어서 그런 걸 또 우리가 또 생선을 먹게 되니까 이런 제이 차 피해를 입게 되죠. 그런 걸 좀 줄일 수 있는 첫 번째 효과가 쓰담의 효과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지금 탄소 배출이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지구에. 그래서 이 쓰레기를 줍는 것만으로도 탄소 배출을 줄이고 지구 온난화를 어, 좀 막을 수 있는 효과가 있죠. 세 번째로는 이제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봉사를 이렇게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차 타고 다니다가 또는 관광객들이 저희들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 아, 우리도 쓰레기를 좀 버리지 말고 주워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시민의식을 고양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되죠, 쓰레기 줍는 프로젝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어, 이 지구를 조금 더 나은 환경으로 물려줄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이 네 가지를 다 함께 할 수 있는 제주 해양 쓰레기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계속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인연 되신다면 또 내년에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희망입니다. 어, 제주 사삼 사건이 우리 대한민국에 참 안타까운 희생자들의 이름과 추모비가 있어서 잠시, 어, 기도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